테테전도 알려줘. 저 토요일날까지 휴방일 것 같아요, 여러분들. 내일부터 토요일날 올 것 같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우리 주신경훈이님 또 이영호계 감사합니다.
주신경훈이님 별풍선 205개 감사합니다.
이영호계 감사드립니다. 우리 경훈이님. 아, 저 일본 가요. 내일 일본 가요, 여러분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우리 감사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우리 또 주신경훈이님 감사합니다. 눈망울님이네. 감사합니다. 아, 우리 개드립 해결자님 또 100개 감사합니다.
개드립 해결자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우리 개드립 해결자님 저그전 강의요?
저그전 강의 최고네요. 잘 봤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강의 또 해드릴게요. 자, 기본적으로 또 알려드릴게요. 아, 근데 토요일날 진짜 켜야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토요일날 일찍 와요. 제가 그러니까 토요일날 일찍 와요. 그래가지고 토요일날 한숨 자고 토요일날 킬게요. 자, 구서플 키고 구서플 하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자, barrack을 바로 지어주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Barrack을 바로 지어주세요. 이제 그런 질문, 호호님, 그런 질문은 이제 유튜브에 쓰시면 돼요. 댓글로 그럼 뽑히시면 제가 알려드릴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12가스 해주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리고 13서치 갑니다, 여러분들. 토스전 기본적인 거 13서치 출발. 왜 13서치를 하냐? 자, 보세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마지막 서치까지는 죽어도 못 봐. 테란이 아무리 서치를 빨리 가도. 그러면 어떻게? 두 군데라도 봐야 될 거 아니야. 13서치를 가면 토스가 토스 본진을 2서치까지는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13서치를 하는 거야. 그거 플러스 생렉을 죽이려고. 아셨죠, 여러분들? 생렉도 죽일 겸 하는 거야. 자, 이거는 근데 probe가 빨리 왔네. 자, 이럴 때는 대각으로 N자 서치를 안 해요. 이럴 때는 보통 1시로 갑니다, 여러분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마린 찍어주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니, 투호는 12가스 아니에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자, 마린으로 뭐 잡아주시고요. 1시에도 만약에 없잖아요, 여러분들. 그럼 이분이 zealot이 올 수도 있어. zealot이 올 수도 있는데 pylon 서치를 했거나 둘 중에 하나야. 9게이트 zealot이나 pylon 서치를 했거나. 근데 pylon 서치를 한 것 같아요. 이분이 대각으로 서치를 갔던 것 같아. 자, 가스 두 마리 더 넣어주시고 command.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란도미님 어서오세요. 자, 막 서치네요. 근데 여긴 들어왔네. 이게 pylon 서치에서 이분이 가난해서 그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pylon 서치가 안 좋아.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제가 근데 지금은 뭐를 확신할 수 있냐면 3pylon을 봤잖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3pylon 여러분들. 3pylon을 봤잖아. 이러면 약간 토스가 빠른 뭐 다크 이런 건 아니겠지? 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제 여기서 marine을 찍어주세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Marine. 근데 나도 솔직히 지금 긴가민가 해. 좀 애매해. 애매한데 이럴 때는 일단 mine up 하는 게 좋아요. 투탱 누르면서 무조건.
준비 끝났습니다.
투탱 누르면서 mine up 하는 게 무조건 좋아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자, 누르면서 mine up 해주세요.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자, 아카데미
갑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이렇게 찍어주시고요.
목표 설정. 준비 끝났습니다.
근데 만약에 여기서 다크 같은 게 아닌 게 확신하면 siege mode로 하는 게 제일 안전해요, 여러분들.
갑니다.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자, move attack, move attack, move attack.
목표 위치는 이동. 목표 설정.
일꾼에 뭐 이런 식으로 대충 퍼뜨려 주시고요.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연구 완료.
목표 위치는 호, 그 정도쯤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호, 그 정도쯤이야. 목표 설정.
자, 스캔 바로 달아주세요.
목표 설정.
네, 그리고 투팩 올라주세요. 올라가주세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갑니다. 이동. 뭐랄까요? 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뭐랄까요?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뭐랄까요? 네, 갑니다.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대장님.
호, 그 정도쯤이야.
부속 건물 완성.
전진 앞으로.
부속 건물 완성.
못 치겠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탱크 찍어주시고 스캔 달면서 엠베 올려주세요. 엠베. 스캔은 조금 이따가 뿌려요 여러분들.
말씀하시죠,
엠베 완성될 때쯤에 맞춰서 뿌려요. 스캔은 조금 이따가 여러분들. 스캔 올려주시고 서플은 절대 막히면 안돼. 서플 그냥 계속 뭐야 이거.
호, 그 정도쯤이야. 알겠습니다.
이러면 트리플이잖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더 편해요.
설정. 이동.
저도 트리플 갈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말 할 때 이렇게 빨리 먹는 거 보면 그냥 바로 트리플 가면 돼.
연구 완료.
테란도 너무 빨라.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노로보 트리플이라서 이분은 마인도 다 깔려있어서 못 와 쉽게. 나도 바로 트리플 가면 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그리고 심시티. 투어는 심시티 해줘야 돼. 자, barrack 심시티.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호, 그 정도쯤이야.
자, 탱크하고 vulture 안 쉬고 하면서 SCV도 안 쉬어줘야 돼. SCV는 진짜 테란은 안 쉬어줘야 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안 쉬어주면 좋아. 그리고 armory보다는 가스부터, 그 다음에 armory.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잠깐만, 이제 SCV는 무조건 계속 찍어준다 보면 되고, 그 다음에 armory 돈 남으면 여러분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armory. 자, 이제 심시티 해주세요. 여기 이런 식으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자, 서플 또 하나 짓고.
대장님. 호, 그 정도쯤이야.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3패 올려주세요. 이제 스캔이 좀 남았잖아. 뭐하는지 볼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김현수. 자, 이거는 게이트 짓고 뭐 뚫기 할 가능성이 커. 이럴 때는 여기 터렛 지어줘. 그리고 이제 동캐로 보내주시고요.
업그레이드 완료.
적절하게. 여기도 9시도 터렛 심시티.
말씀하시죠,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그리고 4팩 올려주시면서 armory 완성되자마자 armory 지어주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니, armory 공격 눌러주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그리고 가스 바로 캐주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일꾼은 딱 보시면, 제 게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일꾼은 안 쉬고 나오자마자 붙이는 게 보이죠? 어느 타이밍까지는 여러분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봐봐. 나오자마자 계속 붙이잖아. 이게 이것도 감이야. 계속하면 아, SCV가 이제 나오지 라고 알아요. 게임량도 중요한데 SCV 붙이는 노력을 계속 해주셔야 돼요 여러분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SCV를 잘 붙여줘야 돼.
준비 끝났습니다.
그러면 팩도 쑥쑥 올라가. 훨씬.
준비 끝났습니다.
이렇게 바로바로 이런 식으로 빠르게 빠르게 붙여주면 신속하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문제
빠르고 정확하고.
아군이 공격받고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갑니다. 갑니다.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머리 짓는 타이밍 좀 알려주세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그거 이거 제가 지금 강의한 거 유튜브 다시 보시면 돼요.
준비 완료.
아무리
목표 설정.
야, 옵저버 속업을 하셨네. 자, 이제 스캔, 아니 starport 올려주시고요. 자, 항상 뭐라 그랬어요? 반대기 좀 전에 starport 올려주시면 돼요. 01업 대기 반대기 좀 전에 여러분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벙커도 하나 지어주시고 마린이 좀 많으니까.
예, 대장님.
드론.
예, 대장님.
그리고 딱딱딱 9팩까지 스무스하게. 이게 다 무슨 힘인 줄 알아요? 일꾼을 안 쉬고 붙여서 그래.
부속 건물 완성.
내가 일꾼을 안 쉬고 잘 붙여가지고 다른 사람들보다 더 빨리 많이 올라가는 거야. 자, 그래도 바로 엠베, 아예
부속 건물 완성.
뭐냐, facility 지어주시고 투아머리.
목표 설정.
자, 벌써 인구수가 133이잖아요 여러분들. 보이죠 인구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자, 이제 최적화야. 일꾼 대충 봐야 돼. 여긴 좀 부족하네요. 여기 좀 더 찍어줘야 돼. 한 3마리 정도 더 필요해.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거는 각자 최적화하는 거는 틀려.
부속 건물 완성.
각자 최적화하는 건 틀린데 저는 한 2마리, 한 두세 마리 정도 더 찍으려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두세 마리 더 찍어줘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자, 스캔 한 개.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01업 됐을 거야 이제. 봐봐, 01업 딱 됐지? facility 완성되자마자 여러분들.
업그레이드 완료.
이것도 되게 중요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01업은 생명이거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자, 골리앗은 2마리만 눌러주세요. 골리앗 딱 2마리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적절하게 2마리 정도. 그리고 사업을 슬며시 해줍니다. 방업도 눌러주세요. 자, 이제 7차 올라가네.
끝났습니다.
자, 6팩 한 번씩 눌러주시고 vulture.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7팩이 아니라 9팩이에요 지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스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전진 앞으로.
골리앗 가도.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무선 교신기 가도.
목표 위치는 갑니다.
시스템 작동 중.
자, 200 거의 다 찼죠 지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 정도쯤이야.
슬며시 나가주세요. 200 다 차면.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통신 개시.
수신 중입니다. 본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탱크도 거의 두 부대에 육박해요. 거의.
Supply Depot가
목표
딱 좋은 비율이야. 지금이 게임 잘 될 때. 내가 게임 잘 될 때 이렇게 비율이 잘 돼요. 자, 공이업은 한참 남았죠? 200이 빨리 차면 그냥 가면 돼. 200 빨리 차면 한번 가. 내가 그만큼 게임이 잘 되고 재밌다는 거야, 이 게임 자체가. 다른 게임보다. 원래 이런 상황이 잘 안 나오거든요. 자, 200 차면 그냥 가면 돼. 일단 한번 그냥 싸워. 진짜 너무 대패만 안 하면 돼. 싸움도 내가 잘했다. 이분이 서플라이 실수해가지고 싸움 잘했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끝났죠.
업그레이드.
이러면 이분은 인구수가 200도 아니었을 거야. 이런 식으로. 근데 탱크 조합을 할 때는 항상 탱크 따로 해야 돼요. 항상 토스전 할 때는 무조건 싸워야 돼. 1, 2 이렇게 등록해놓고 바로 싸워야 돼요, 여러분들. 바로바로 싸워야 된단 말이야. 이거 또 피드백 이것도 강의에 올라가니까 토스전 영호님 여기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이렇게 하시면 몇 개 뽑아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유튜브에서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유튜브에 올려주세요. 그러면 제가 방송 키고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팀플테란도 강의해달라고요?
Waiting for the time to pass you by. Hope the winds of change will change your mind.